레슨 팩토리의 전지희 프로 잊으세요. 이제는 파인골프앤유의 전지희 프로의 확실한 레슨을 지금부터 공개하고자 합니다. 앞서 말씀드린 것처럼 아이언 정타율을 높이는 방법과 드라이버 스윙의 결국에는 가장 원하시는 비거리를 증대하는 방법, 이 두 가지를 다 공개하겠습니다. 공개해 주시죠.
네, 일단 이 비거리가 잘 나가려면은 힘 전달력이 좋아야 해요. 힘을 공에다 보다 더 효율적으로 잘 주기 위해서는 결국엔 이 클럽을 갖고 잘 휘두를 수가 있어야 되는데, 오늘 이 클럽을 휘두르는 방법을 알려드리기 전에 일단 준비가 되어 있어야 돼요.
네.
클럽을 갖고 잘 휘두를 수 있는 그런 준비가 되어 있어야 되는데, 일단 첫 번째로 그립인데요. 이게 저 같은 경우에는 레슨을 처음 시작을 하는 날에 회원님한테 꼭 물어보는 게 있어요.
네.
그립을 평소에 어떻게 잡고 계시냐, 평소에 그립이 풀리진 않느냐, 아니면 어느 손가락 힘이 제일 많이 들어가느냐, 이렇게 꼭 여쭤보고 시작을 하는데, 제일 많이 돌아오는 답변이 엄지랑 검지 손가락에 힘이 많이 들어간다고 하세요.
아, 네. 음,
그립을 잡을 때 엄지랑 검지 손가락에 힘이 많이 들어가게 되면요, 상대적으로 이 밑에 중지, 약지, 새끼손가락, 밑에 손가락에는 힘이 덜 들어가기 때문에 스윙을 하면서 그립이 이렇게 풀리는 경우가 많아요.
음,
이 클럽을 잡고 확 휘둘러야 되는데 그립이 풀리게 된다면은 이걸 갖고 휘두를 수가 없겠죠, 당연히.
그렇죠.
그래서 우리가 클럽을 잘 휘두르기 위해서는 이 엄지, 검지가 아니라 밑에 왼손을 보면은 중지, 약지, 새끼손가락이 있어요.
네.
이 밑에 세 손가락으로 클럽을 걸어서 이 손가락으로 클럽을 걸어서 올릴 정도의 악력이 필요해요.
음.
이렇게 그립을 손가락 쪽으로 잡아야 손목의 움직임이 자유로워지고 팔의 회전이 막히지 않으면서 클럽을 휘두를 수가 있는 거죠. 근데 아까 보여드린 것처럼 그립을 이 엄지랑 검지 위쪽 부분 손바닥 쪽으로 그립을 잡게 되면요, 퍼터 그립이랑 같아지는 거예요.
아, 네.
저희가 퍼터를 할 때 손목을 고정해서 하는 연습을 많이 하잖아요.
그렇죠.
굉장히 손목의 사용에 제한이 걸리고 스윙을 할 때 팔의 움직임이 뻣뻣해지게 되는 거죠.
음.
제가 이 두 가지 그립을 비교해서 한번 쳐볼게요.
네.
첫 번째로는 손에 힘을 잔뜩 주고 그립 엄지, 검지에 힘을 굉장히 많이 주고 그립을 단단하게 주고 스윙을 해봤는데 힘은 많이 들어갔지만 제 평소 비거리에 비해서 거리가 굉장히 안 나갔어요.
네. 그렇죠.
그리고 이번에는 손가락 쪽으로 밑에 손가락 쪽에 힘을 주고 한번 휘둘러 볼게요.
와, 확실히 차이가 나네요.
그렇죠. 클럽을 휘두르는 이 손목의 움직임이 제한이 걸리는 게 없기 때문에 훨씬 편하게 이 클럽을 휘두를 수가 있어요.
처음에 전지희 프로가 스윙했을 때가 이 엄지검지 쪽, 위쪽에 힘이 잔뜩 들어간 상태에 이 퍼팅 그립과 비슷한 유사한 형태였잖아요.
맞아요. 그쵸, 그쵸.
그러다 보니까 거의 오른쪽 푸시성으로 그냥 쭉 터져나가는 그런 모습이었어요.
맞아요. 이게 손목 사용에 제한이 걸리게 되면은 휘두르면서 로테이션도 힘들 뿐더러 이걸 잘 휘두를 수가 없어요.
네.
근데 두 번째로 제가 이제 밑에 손가락 쪽으로 잡고 했을 때에는 손목이 자유로우니까 훨씬 로테이션도 잘 되고 힘도 잘 전달이 된 거죠.
네.
첫 번째로는 이제 그립을 잡을 때에는 손가락 쪽으로 잡아야 한다 말씀을 드리고 싶고요. 자, 그리고 두 번째 준비해야 될 자세는 어드레스인데요. 연습장을 가면은 이런 어드레스 굉장히 많이 봤을 거예요.
아, 많죠.
많이 보셨나요?
네, 네.
굉장히 경직이 돼 있고 무게중심이 위쪽으로 떠 있는 자세예요. 자, 이렇게 되면은 하체도 무게중심이 떠 있으니까 흔들리게 되고 경직이 돼 있으니까 팔을 휘두르기가 쉽지가 않겠죠. 이때 제가 드리고 싶은 팁은 발 뒤꿈치를 살짝 들었다가 이렇게 툭 하고 내려보는 거예요. 뒤꿈치를 들었다가 쿵 하고 내리게 되면은 이때 골반도 자연스럽게 밑으로 살짝 접히게 되고 뻣뻣하게 들고 있던 손목도 뒤꿈치 내리면서 살짝 밑으로 가라앉게 돼요.
네.
이렇게 무게중심을 밑으로 깔려놔야 하체가 흔들리지 않고 중심을 잘 잡을 수가 있고요.
아. 네.
그리고 왜 선수들 중계 보면 치기 전에 waggle도 하고 계속 움직이잖아요.
예.
그만큼 경직을 푸는 게 굉장히 중요한데 아마추어 분들은 이렇게 어드레스를 하시고 난 후에 한 10초 동안 가만히 계세요.
기도하시는 분들 계시죠?
맞아요.
네.
가만히 계세요. 그래서 가끔 이렇게 지나가면서 언제 칠까 궁금해서 초를 센 적도 있거든요. 그 정도로 경직을 굉장히 많이 하고 계시는 거죠.
네.
그래서 저는 항상 스윙을 시작하기 전에는 계속 몸을 이렇게 흔들고 있는 게 굉장히 중요하다고 생각을 해요. 뻣뻣하게 경직돼 있는 게 아니라 이렇게 흔들고 있는 느낌으로 한번 제가 보여드릴게요. 뻣뻣한 어드레스에 경직되어 있는 느낌.
아.
자, <laughs> 그렇죠.
일단 공이 튕겨 나오네요. 예.
일단 경직이 돼 있으면 힘이 너무 많이 들어가 있기 때문에 잘 칠 수가 없어요.
그렇죠.
자, 반대로 무게중심을 밑으로 내리고 치기 전에 계속 이렇게 흔들면서 몸을 풀어주고 난 후에 치면은
야, good shot.
휘둘러지는 느낌이 완전 다른 거죠.
야.
근데 이렇게 경직만 좀 풀고 그립만 잘 잡아도 평소보다는 멀리 나가실 거예요. 그래서 여기서 조금 더 이제 발전해서 클럽을 갖고 잘 휘두르고 싶다 하시는 분들에게 이제 저는 오늘 recocking 연습을 추천을 해드리려고 해요.
네. 리코킹이요?
recocking이요. 뭔지 알고 계신가요?
아, recocking이 뭐죠?
처음 들어보셨나요?
네.
자, 저희가 스윙을 할 때, 백스윙을 할 때 오른쪽으로 스윙을 하면서 팔꿈치도 접고 손목도 꺾으면서 코킹이란 동작을 하잖아요.
네.
코킹이란 동작을 통해서 클럽을 이렇게 올려줘요. 이 코킹을 임팩 순간에 풀고 반대쪽으로 넘어갔을 때 똑같이 올려주는 걸 recocking이라 그래요.
네.
이 recocking이란 동작이 잘 돼야 맞는 순간에 클럽이 멈추지 않고 빠져나갈 수가 있는데, 이 거리의 욕심이 많으신 분들은 프로들의 스윙을 자주 보세요.
그렇죠.
네, 자주 보시면서 따라하다 보니까 이 팔을 그냥 쫙 피는 거에만 너무 집중을 하시는 거죠. 그러다 보니까 이 팔이 굉장히 뻣뻣해지고 맞는 순간에 팔의 회전으로 넘어가야 되는데 잡히는 거죠.
네. 아,
그래서 보기에는 팔도 펴지고 굉장히 이렇게 시원하게 치는 것 같지만 헤드는 지금 정면에서 보면은 손이 가슴 높이까지 올라갔지만 헤드의 높이도 그렇게 높지 않아요.
그렇죠.
recocking이 잘 됐을 때에는 헤드 끝이 이렇게 올라가게 돼요. 훨씬 헤드 스피드가 빨리 나오는 거죠.
예.
이해가 되시나요?
무슨 말씀인지 알겠습니다.
<laughs> 네.
그런데 보통 조금 전에 전지희 프로가 설명을 했던 recocking이 잘 되지 않는 아마추어 골퍼들의 특징들이 왜 다운스윙 때 정확하게 브레이킹이 걸려서 탕 하는 그 맛이 안 나고 약간 좀 문지르는 느낌?
네.
이렇게?
맞아요.
이렇게 예, 미는 느낌이 좀 많이 나더라고요. 그런 분들은.
맞아요. 이게 모양은 그냥 사진으로만 딱 찍었을 땐 되게 이쁘게 나오는데 실제로 스윙의 느낌을 봤을 때에는 뭔가 이렇게 밀어치는 것 같고 끊어치는 것 같고, 또 이렇게 밀어치는 분들이 피니시할 때도 굉장히 뻣뻣하게 팔꿈치가 이렇게 뒤로 넘어가는 경우도 많아요.
네. 네네. 아,
이 결국엔 클럽을 휘두르지 못하고 잡는 동작인 거거든요.
그렇죠.
그래서 오늘 저는 약간 이 왼팔을 너무 쫙 피려고만 하시는 분들은 이 편견을 좀 바꿔드리고 싶어요.
음,
오히려 이 왼팔을 잘 접어서 헤드를 위로 빨리 올려주는 이런 recocking 연습을 좀 해줘야 한다는 거죠.
음,
제가 연습 방법을 하나 추천을 해드릴게요. 자, 어드레스를 한 후에 오른발을 그냥 땅에 붙여놓고 시작을 할 거예요. 이 상태에서 백스윙은 편안하게 가셔도 되고요. 팔로우 스루에서 어깨 높이에서 한번 잡아보는 거예요. 근데 이때 중요한 포인트가 왼팔꿈치가 쫙 펴져 있는 것이 아니라 접혀 있어야 돼요.
음,
왼팔꿈치가 오히려 접혀 있고 팔꿈치 끝이 밑을, 땅을 보게끔 해주시면은 훨씬 이게 중간에 팔을 접으면서 로테이션도 되고 헤드 끝도 올라가게 되는 거죠.
아.
이 과정에서 사진을 찍으면은 그 순간에 팔이 펴져 있을 거예요.
아.
그렇죠? 이게 사실 팔을 피는 동작 자체가 팔을 피려고 해서 나온다기보다는 휘두르다 보니까 중간에 찰칵 찍으면은 나오는 동작이거든요. 그래서 오히려 너무 피려고 하는 느낌보다는 잘 접어서 클럽이 빨리 임팩트 순간에서 빠져나갈 수 있게끔 해주는 게 중요할 것 같아요.
어찌 보면 전지선 프로, 이 저 포함한 아마추어 골퍼분들이 많은 투어 프로나 전문 프로 골퍼들의 스윙을 좀 따라하려고 하잖아요.
네.
그런데 보통 보면은 다 그 머릿속으로 이미지를 그리는 게 쫙 이제 이런 느낌을 그리니까 어찌 보면 그 순간에 한 프레임에 갇힐 수밖에 없는 함정 같은 거네요, 그러면.
그쵸? 맞아요.
맞아요. 근데 저도 많이 이렇게 레슨을 하다 보면 정말 이거 하고 싶다고, 팔 펴는 거 하고 싶다고 하시는데 제가 말씀드리거든요.
네. 네.
프로들은 펴는 게 아니라 잘 접는다고. 근데 그 순간의 찰나, 정정정정정정 1초의 찰나를 보고 따라하려고 하시면 그냥 공은 우측으로 가고 거리도 안 난다고 말씀드려요.
아. 예.
맞아요.
네.
그게 저예요.
아, 여기 계셨구나.
네. <laughs> 멀리 있지 않습니다.
<laughs> 맞아요.
예.
이게 너무 자세만 신경 쓰다 보면은 휘두르는 느낌을 잃기가 쉬워요.
네.
그래서 아까 말씀드린 대로 제가 한번 몇 번 쳐볼게요. 자, 다리 잡아놓고 리코킹으로 왼팔꿈치 접어서 클럽이 이렇게 올라가 있는지를 체크를 해주시면 돼요.
네. 중요한 것은 오른발을 고정시켜서 잡아놓은 채.
그쵸?
네.
이걸 다리를 잡아놓는 이유는 왜 때문이냐면요. 지금은 팔 동작만 좀 집중해서 해보자는 거죠.
그렇죠.
다른 거는 신경 쓰지 않고 딱 잡아놓고 오로지 이 왼팔을 빨리 접어서 헤드를 올려주는 거에만 집중을 해서 한번 쳐보는 거예요.
네.
자, 지금 풀스윙을 하지 않고 이렇게 팔로스루까지만 했는데도 거의 200m가 다 갔어요.
야. 그렇죠.
이게 결국에는 여기서 몸을 조금만 더 써준다면은 200 이상 편하게 나갈 수 있는 거거든요.
아. 예.
근데 이거를 반대로 팔을 너무 쫙 피려고만 해서도 한번 쳐볼게요.
네.
말 그대로 팔만 쫙 펴서. 자, 팔은 기가 막히게 폈어요.
아. 예.
팔은 기가 막히게 폈는데, 그쵸?
거리는 기가 막히게 안 나가는데요?
이런 상태인 거죠. 여기서 클럽만 잘 넘길 수 있어도 숨겨진 비거리 찾으실 수 있습니다.
아니, 거기에다가 또 이게 그 아까 한 프레임의 함정이라는 말씀을 드린 적이 있었는데 왠지 하이 피니쉬를 해야 쫙 이제 해야 이게 좀 뭔가 드라이버잖아요, 또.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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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예. 그래야 좀 더 멋있어 보이고 스윙 아크도 크게 느껴진다라고 착각을 하거든요.
맞아요. 보통 프로들 샷을 많이 보다 보니까 그렇게 되는 것 같은데, 이제 프로들은 저도 물론 마찬가지지만 보통은 대부분 초등학교 때부터 이게 몸이 굉장히 유연할 때부터 스윙을 하다 보니까 가동 범위도 넓고 그렇게 쫙 피면서도 다 돌려요.
아,
근데 이제 아마추어 분들은 어느 정도 나이가 이제 좀 다 성인이 돼서 시작하신 분들이 많잖아요.
네네.
유연성이 좀 한계가 있다 보니까 이거를 너무 쫙 피는 것보다는 오히려 접으려고 하시는 게 좋고요. 또 아까처럼 클럽을 보내는 것까지가 저희가 연습을 했잖아요. 여기서 또 중요한 포인트가 잘 쳤는데 이거를 팔로 또 이렇게 뒤로 많이 갖고 가는 분들이 있어요.
네.
이게 멋있어 보이거든요.
그렇죠.
많이 돌아간 거고 되게 있어 보이거든요.
예.
근데 이런 느낌보다는 클럽을 던진 후에는 이 클럽 헤드를 먼저 몸 앞에서 넘기고 이러고 끝나야 돼요, 그냥.
아, 아까 이제 어깨 짊어지란 얘기인데요.
맞아요. 그냥 이렇게 걸친다고 하죠.
네.
몸 앞에서 휘두르고 몸 앞에서 이렇게 걸치는 거예요. 근데 이때 저희가 스윙 스피드가 워낙 빠르다 보니까 몸이 여기서 멈추지 않거든요.
네. 그렇죠.
이만큼 가요.
피니시가 딱 거기에서 완성이죠.
그쵸? 여기서 끝내면 딱 좋은데 이제 아마추어 분들은 처음에는 이렇게 하게 되면은 아니 이게 피니시가 너무 작아진 것 같아요, 프로님. 이렇게 해서 거리가 나겠어요? 아크가 작아진 것 같아요. 이런 말 많이 하시거든요. 근데 실질적으로는 아무리 팔을 펴도 이 등 뒤로 많이 가봤자 효과가 없다는 거죠.
네.
내 타겟 방향으로 헤드를 더 보내고 앞에 아크가 더 커지는 거예요.
아,
앞쪽을 더 확보해서 이렇게 올릴 수가 있는 거죠.
네. 자, 그러면 이제는 아이언 정타율을 높이는 방법을 좀 공개를 해주세요.
네, 티샷을 잘 보냈으면 이제 그린에 올려야죠.
네.
그래야 이제 스코어 관리가 편하겠죠. 그래서 제가 오늘 준비한 레슨은요, 아이언 정타 레슨인데요. 사실 골프에 처음 입문하면서부터 제일 연습을 많이 하는 클럽이 아마추어 분들은 아마 7번 아이언이 아닐까
그렇죠.
맞아요.
싶어요. 연습장에서 정말 많이 연습을 하고 필드에 나가잖아요. 그런데도 제일 어려운 클럽이 7번 아이언이다라고 하시는 분들이 정말 많아요. 티샷은 잘 보내놨는데 세컨에서 스코어를 다 잃어버리는 거죠.
네.
벙커에 빠지고 해저드에 빠지고. 그래서 제가 생각했을 때에는 이게 아무래도 이 아이언을 잘 치기 위한 방법들이 정말 많지만 이 클럽에 맞는 타법으로 공을 치는 게 굉장히 중요하다고 생각을 해요. 아이언은 드라이버랑 다른 점이 공의 위치가 땅에 있고 그리고 몸 중앙 쪽에 있죠. 그렇다 보니까 이 공을 치는 타법이 위에서 밑으로 헤드가 내려가면서 다운 블로우로 임팩트가 돼야 하고요. 이 임팩트 순간의 자세가 공보다 손이 앞으로 나가 있는 이렇게 핸드 퍼스트 자세가 되어야 이 클럽 헤드가 갖고 있는 고유의 로프트 각을 이용해서 원하는 거리를 보낼 수가 있습니다. 그런데 대부분 아이언 안 맞는다고 하시는 분들의 말씀을 들어보면요.
네.
이게 제일 많이 듣는 얘기가 divot이 안 난다. 잔디 보호하시는 분들 계세요.
divot이 안 난다.
이제 divot이 안 나고 7번을 치나 뭐 6번, 8번을 치나 다 똑같다고 하시는 분들이 많아요.
거리의 차이가 없다.
맞아요. 거리의 차이가 없다. 클럽을 바꿨는데 그것도 어떻게 보면은 이 다운 블로우로 눌러쳐야 하는데 맞는 순간에 눌러치지 못하고 올려치거나 이 클럽 로프트의 각이 핸드 퍼스트로 맞지 않고 뒤에서 풀리기 때문에 맞는 순간 로프트의 각이 누우면서 7번을 쳤는데 막 9번, 8번 로프트로 맞는 거죠.
scooping이 되는 거죠.
그렇죠. scooping인 거죠. 그래서 이 아이언 잘 안 맞는다고 하시는 분들의 스윙을 보게 되면 대표적으로 세트로 붙어 다니는 두 가지가 있어요. 뭘까요?
세트로 붙어 다니는 두 가지요?
네.
글쎄, 어떤 거예요?
맞을 때 뭐 토핑 아니면 뒷땅.
맞아요.
어.
그렇게 토핑 아닌 뒷땅, 이렇게 미스 샷을 유발하는 동작이 딱 두 개가 있는데 제가 생각했을 때는 배치기와 scooping인 것 같아요.
네. 아.
아이언 안 맞는다는 분들 보면은 보통 맞는 순간 몸이 일어나거나 뒤에서 일찍 풀려서 다 안 맞는 거거든요.
네.
그래서 이 정타율을 높이기 위해서는 저희가 처음에 어드레스 때 만들어 놓은 척추 각도를 유지해서 칠 수 있어야 하고 맞는 순간에 로프트의 각이 세워지면서 이렇게 핸드 퍼스트로 칠 수 있게끔만 연습을 해주면 되는 거예요. 제가 이 비결을 오늘 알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스파인 앵글을 유지하되 핸드 퍼스트가 돼서 헤드가 손보다 뒤에서 나와야 한다.
맞아요. 맞아요.
그렇죠.
그렇게 해야 눌러칠 수 있고 타법에 맞는 정타를 칠 수가 있는 거죠.
네.
자, 일단 첫 번째로 배치기부터 한번 잡아볼 텐데요. 이 배치기라는 거는 어드레스 때 만들어 놓은 이 골반의 접힘 각도, 그 척추 각도가 맞는 순간에 일어난다는 거예요.
그렇죠.
이게 왜 일어나는지에 대해서 좀 연구를 해봐야 되는데 제가 생각하는 가장 큰 이유는 회전이 막혀서예요.
음.
특히 왼쪽 골반의 회전이 막혔을 때 배치기가 많이 됩니다. 어떤 경우냐면은 백스윙은 잘 갔는데 이제 왼쪽 골반의 회전이 막히기 때문에 골반이 이쪽으로 오른쪽으로 쭉 밀리면서 몸이 결국엔 펴지고 이게 또 scooping으로도 연결이 되는 거죠.
아. 최악인데요?
완전 최악이죠.
네.
<laughs> 아이언을 잘 칠 수가 없어요.
네네.
그래서 제가 오늘 좀 추천드리는 방법은 이 왼쪽 골반이 막히지 않게끔 뒤로 열어주는 골반의 회전에 도움이 되는 연습 방법을 갖고 왔습니다.
네.
일단 클럽을 이렇게 정중앙에 앞에 놓고 어드레스 자세를 만들어 주시고요. 상체는 최대한 움직이지 않게 고정을 해놓은 상태에서 시작을 할 거예요. 자, 이때 골반을 왼쪽으로 회전하면서 트는 연습을 할 건데 그냥 트는 것이 아니라 저희가 회전하는 쪽 방향의 무릎이 약간씩 펴지게 되어 있어요. 백스윙 할 때는 오른 무릎이 살짝 뒤로 펴지고 그리고 다운스윙하면서 임팩트를 할 때는 왼무릎이 뒤로 펴지죠.
그렇죠.
그런데 이 골반을 회전할 때 무릎으로 막고 있는 분들이 있어요. 이게 골반 회전이 안 되는 분들은 골반만 회전이 안 되는 게 아니라 무릎도 이런 식으로 옆으로 같이 밀리세요. 왼무릎이 뒤로 빠져줘야 될 타이밍에 앞으로 나와버리는 거죠.
네.
그래서 이거를 틀 때 어떻게 틀 거냐면은 이 왼쪽 무릎을 피면서 왼다리를 뒤로 차면서 허리를 트는 연습을 해볼 거예요.
아.
그렇죠.
네.
이거를 뒤로 차면서 회전하는 연습을 하게 되면은 그냥 빙글빙글 돌릴 때보다 훨씬 더 이 왼다리를 뒤로 보내면서 차기 때문에 골반이 뒤쪽으로 훨씬 잘 빠져요.
네.
이거를 가볍게 너무 힘주지 않고 왼다리 뒤로 차면서 몇 번 하고 그 다음에 이제 공을 쳐보는 거죠.
와, 네.
근데 저 다리를 찰 때 주의하실 점이 많은 분들이 저걸 하고 계세요.
네네. 네.
근데 저러다가 스핀 아웃이 되거든요. 뒤로 빠져요.
아.
아예 오른쪽으로.
맞아요.
아예 그냥.
네. 근데 전지희 프로가 방금 얘기한 것처럼 왼다리를 차면서 왼 발바닥을 누르면서 방금 동작 해주시면 체중 이동이 오히려 돼서
네.
맞아요.
좋아요.
맞아요. 이 연습할 때 정말 중요한 포인트가 정말 말 그대로 빙글 차기만 하고 돌기만 하면 뒤로 빠지거든요.
예.
근데 이거를 찰 때 왼발 뒤꿈치를 약간 들었다가 이거를 디디면서 뒤로 차준다면은 체중도 왼다리에서 훨씬 버틸 수 있을 거예요.
와, 게다가 지금 여러분 들리시지 않나요?
네.
막 슉슉 소리가 날 정도로 아주 절도 있게 팍팍 돌아가는 게.
맞아요. 이거 절대 늘어지면 안 돼요.
네.
이렇게 늘어지면 안 되고 절도 있게 팍팍 트셔야 돼요.
아. 오.
가볍게.
알겠습니다. 네.
자, 이 연습을 하고 이제 공을 쳐보는 거죠. 스윙을 할 때도 왼다리 한번 들었다가 뒤로 딱 차준다는 느낌으로 골반을 빼주는 거예요.
샷.
와, good shot.
자, 이렇게 되면은 골반이 막힌 게 없기 때문에 좀 더 숙인 상태에서 눌러칠 수가 있게 되는 거죠.
네.
이게 제일 중요한 포인트고요.
네.
그리고 이제 두 번째로 좀 알려드리고 싶은 내용은 핸드 퍼스트 자세가 굉장히 중요해요. 근데 이렇게 일찍 풀리는 분들은 맞는 순간에 손이 오른 허벅지에서, 그쵸, 뒤에서 풀리게 되죠.
뒤에 있죠.
자, 이런 분들의 스윙적인 특징이 또 하나가 뭐가 있냐면은 스윙을 시작할 때부터 손을 너무 많이 쓴다는 거예요. 우리가 스윙을 할 때 몸과 손이 일체감을 느끼면서 같이 움직여야 이 궤도가 단순해지고 좀 더 다이렉트로 공을 때릴 수가 있는데 scooping이 많이 나오시는 분들 같은 경우에는 시작할 때부터 이렇게 손을 돌리는 분들이 많아요.
네. 아, 미리 열리는 거네요, 다.
그렇죠. 미리 손을 써버리는 거죠.
네.
그래서 올라갔을 때 이미 왼손등이 꺾여 있어요. 이렇게 되면 헤드 페이스가 열려 있고 왼손등이 꺾여 있기 때문에 아무리, 그쵸?
공은 오른쪽으로.
아무리 끌고 와도 헤드 페이스 열려 있고 여기서 풀었다고 쳐도 누워져서 맞는 거죠.
네. 아.
눌러칠 수가 없는 거예요.
네네.
제가 좀 추천드리고 싶은 방법은 이 헤드 페이스가 공을 보면서 오른발까지는 전혀 열리지 않게 해줘야 돼요. 오히려 닫아서 올린다는 느낌도 좋을 것 같아요.
네.
헤드 페이스가 공을 보면서 쭉 그대로 올라가게 된다면 top에서 왼손등이 펴져 있고 오히려 오른손등이 살짝 꺾여서 받쳐 있는 모습을 볼 수가 있을 거예요.
네. 그렇죠.
자, 이렇게 올라가 놓고 아까 했던 것처럼 골반을 틀면서 임팩 자세를 해보면 기가 막힌 임팩 자세가 나오는 거죠.
오. 네네.
핸드 퍼스트 자세 보이시나요?
네.
이 자세로, 그죠?
기가 막힙니다, 지금.
<laughs> 그래서 이 자세로 때리면은 아이언이 잘 맞겠죠. 이 두 개를 저는 같이 해야 된다고 생각을 해요. 올라갈 때 헤드 열리지 않게 닫아서 그대로 올라갔다가 왼다리를 뒤로 차면서 임팩트를 해보는 거죠. 네, 한번 보여드릴게요.
Good shot.
야. 샷.
이 레슨에서 키포인트는 핸드 퍼스트를 하면서 공을 맞아야 된다는 거잖아요.
네. 네.
근데 그것만 또 집중하시잖아요. 그럼 또 shank 나요.
맞아요.
네.
정확합니다. 예, 네.
맞아요. 이러면 난 shank던데 이러시는데 여기서 키포인트는 닫히지 않게, 그쵸?
네.
닫은 느낌으로 열리지 않게 올라가라.
아, 그쵸, 그쵸. 맞아요.
그죠? 이거 해주셔야 돼요.
열리지 않게.
이거 하고 내려오면 핸드 퍼스트가 되는 것처럼 맞는데 그게 아니라 이것만 신경 쓰시잖아요. shank 납니다.
아.
제가 이제 아이언 레슨을 들고 왔으니까 이제 몇 가지 더 알려드리고 싶은데요.
네. 많이 알려주세요.
제가 사실 장기가 아이언이거든요.
네.
오.
아이언을 제일 좋아해요. 그래서 그린 적중률도 다른 클럽에 비해서 되게 좋은 편인데 또 제가 평소에 연습할 때 많이 하는 방법은요.
네.
어드레스를 한 상태에서 임팩트 자세를 만들고 이 처음에 클럽이 있던 위치에서 왼발까지 땅을 끌어서 피니쉬를 하는 연습이에요.
아.
자, 이 연습이 왜 좋냐면요.
네.
우리가 골프를 처음 배울 때부터 오른쪽 스윙, 그러니까 백스윙 연습은 진짜 많이 해요.
그렇죠.
공을 치기 전에도 하고 이렇게 올렸다가 내렸다 이건 진짜 많이 한단 말이죠. 그런데 아무도 여기 연습은 많이 안 해요.
예, 맞습니다.
그렇죠. 이게 숙인 상태에서 척추를 유지하고 클럽이 땅에 묻어가는 느낌도 이것도 어떻게 보면 몸이 기억하게 해줘야 되거든요.
머슬 메모리죠.
그렇죠. 머슬 메모리가 굉장히 중요한데 여기서만 머슬 메모리가 엄청나게 많고 여긴 너무 백지인 거예요.
네. 예.
칠 때마다 달라요.
그렇죠.
네, 그래서 오히려 어드레스를 하고 임팩 자세를 만들고 백스윙 없이 여기만 연습을 해보는 거죠.
아.
왼쪽 스윙만. 이러고 공을 칠 때도 그냥 백스윙 없이 이렇게 한번 몇 번 쳐보는 거예요.
오.
이런 식으로.
근데 소리가 굉장히 좋은데요? 막 사각사각
네.
그쵸?
이렇게 사과 껍질을 깎는 그런.
이거 되게 좋은 연습 방법이에요.
그쵸?
네.
쓸어서 가는 느낌?
주니어들은 다 한 번씩 하는 연습.
아, 그래요?
맞아요.
네.
네, 맞아요.
많이 해요.
이렇게 쓸어서 몇 번 하고 점점 백스윙을 해보는 거죠.
그렇죠.
처음에는 이렇게 팔로우만 했다가 살짝 들어서 이런 식으로. 그리고 느낌이 잘 된다 싶으면은 백스윙 다 올려서
야, good shot.
야.
피니시까지 다 해보는 거죠. 이렇게 연습하시면은 송곳 같은 아이언샷으로 그린 적중률 올리실 수 있습니다.
네.